반갑습니다 여러분, 박준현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온 곳은 어디냐? 저의 십 년 넘은 단골 분식집인데요. 어, 원래는 이게 저의 고향에 있었는데 구미에 이 호점까지 냈다는 소문을 듣고 바로 찾아와 봤습니다. 회훈이 영상에서도 많이 소개가 되었던 집이었는데요. 지금 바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고! 자, 안에 들어오게 되면 염통꼬지가 있고요. 그리고 떡볶이가 있습니다. 떡볶이는 다 나가서 지금 새로 하고 있었고요. 옆에 보면은 납작만두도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반대쪽 편에 튀김이란 어묵도 있는데요. 손님분들이 많이 계셔서 그건 조금 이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죠. 염통꼬지입니다. 제가 이것 때문에 십 년 넘게 여기 끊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럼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저는 매운 소스로 갑니다. 아, Yes. 와, 매운 소스가 원래 먹었을 때보다 더 매워졌습니다. 근데 맛있어요. 이번에는 안 매운 걸로.
아무도 안 끝났는데 이거.
음. 아, 아. 제가 여기 오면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꼬지를 삼십 개 이상은 먹고 가요. <laughs>
원래는 아침에
아, 맛있죠. 자, 그리고 여기는 튀김이 있습니다. 맛살, 계란, 뭐 고추튀김, 김밥 등등 오징어도 있고요. 자, 여긴 어묵. 자, 여러분, 염통 열다섯 개를 일단 부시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아, 원래 분식점은 그 서서 먹는 재미가 있는 거 아시죠? 근데 손님분들이 조금 많이 계셔서 안에 지금 손님분들이 한 분도 안 계세요. 그래서 일단 안에 들어왔고요. 제가 안에 들어와서 시킨 건 떡볶이 일 인분. 근데 여기는 떡볶이를 시키잖아요. 그러면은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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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납작만두를 올려줍니다. 그리고 안에 떡볶이가 있고, 그리고 튀김, 튀김을 시켰습니다. 그리고 어묵. 혹시 이거 아십니까? 옛날에 여기 국물 떠먹던 거? 아, 여기에 떠먹으면 더 맛있어요. 바로 먹어보겠습니다. 와, 방금 구워진 납작만두. 다음 떡볶이. 음, 달달해요. 이 집에 아까 염통에 찍어 먹었던 데리야끼 소스 있죠? 튀김을 거기다 찍어 먹잖아요. 진짜 맛있어요. 튀김을 먹는 쪽에 가면 소스가 따로 구비가 돼 있어요. 거기에 찍어 먹어야 진짜 맛있는데 이번에는 여기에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포장도 안 들어있고.
와, 미쳤는데 그냥.
이거 한 개 먹어도 돼요.
자, 이번에는 김밥튀김 가겠습니다. 김밥튀김은 음, 뭐 분식점이 있는 곳도 있고 없는 곳도 있지만 제가 돌아다녀 본 곳은 거의 없었어요. 뭐 있는 곳도 있었지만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. 음. 떡볶이 야채까지. 그리고 어묵. 아, 솔직히 어묵은 추운 날 밖에 서가지고 막 부르르 떨면서 먹어야 맛있는데, 그쵸? 아쉽지만 손님분들이 많이 계셔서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간장에 푹 찍어갖고. 와.
자, 여러분, 이 오징어 튀김, 영어로는 옥토퍼스, 메이플 스토리에도 나오고 저 미국의 대학교도 있지요. 옥토퍼스 튀김 먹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말하면은 또 튀김은 영어로 뭐냐 물으시는 분들이 많을 낀데, 튀김은 영어로 오일 스낵입니다. Octopus oil snack. 음. 진짜 떡볶이에 들어가 있는 야채가 너무 맛있어요. 자, 여러분, 그리고 요거는 당면이 들어간 어묵튀김. 요게 또 별미거든요. 자, 이 어묵튀김을 떡볶이 국물에 찍어가지고 슬라이스 만두를 이렇게 감싸줍니다. 어묵튀김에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. 와. 자, 마지막 남은 계란. 계란은 어떻게 먹냐? 납작만두 넌 잠깐 나가 있어. 요거를 계란을 이렇게 깨서 노른자를 국물에 풀어줍니다. 이렇게 잘 깨가지고, 아, 이 국물이 진짜 맛있는 거거든. 국물을 먹고 싶은데 숟가락이 없어요. 그럼 어떻게 먹냐? 그러면은 이렇게 흰자로 떠서 드시면 됩니다. 음. 자, 둥카롱 여러분들, 저는 다 먹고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간략하게나마 그 집의 리뷰를 말씀드리자면요, 저는 거기에 십 년 넘게 거의 이십 년 가까이 단골집이에요. 초등학생 때부터 부모님을 따라서 그 분식집에 엄청 자주 갔었는데 그 이후에 제가 크고 나서도 매일 찾고 있는 집입니다. 정말 그 집의 메뉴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다 맛있어요. 특히나 맛있는 걸 꼽자면 저는 염통꼬지와 고추튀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염통꼬지와 튀김 자체도 맛있지만 그 소스, 데리야끼 소스와 그 매운 소스가 너무 맛있어요, 진짜. 그 집 데리야끼 소스는 달콤하면서도 묽은 느낌이 나지만 진한 맛의 데리야끼 소스예요. 아, 정말 이게 말로 표현하기 힘든데요. 여느 데리야끼 소스들과 크게 다를 건 없어요. 하지만 무언가 좀 더 묽지만 진하고 달콤해요, 정말로. 그게 그 염통꼬지에 묻고 입에 들어가는 순간 와. 그리고 매운 소스도 정말 달콤하면서 매워요. 저는 데리야끼 소스보다 그 매운 소스를 좀 더 선호하는 편인데 오늘은 먹어보니까 어머님이 살짝 실수를 <laughs> 하셨는지 좀 더 많이 매운 느낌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래도 맛있었어요. 진짜 이 분식집은 저의 인생 분식집입니다. 그리고 튀김들도 안은 되게 꽉 차 있어요. 실해요. 완전 실한데 겉은 튀김옷이 바삭바삭합니다. 진짜. 와, 이거를 이 이 뭐랄까 말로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답답해요. 진짜 드셔보셔야 돼요. 정말 맛있습니다. 멀리서 찾아오긴 힘들겠지만 근처에 계신 분이라면 꼭 가보세요. 아, 제일 중요한 위치는 여기입니다, 여러분. 그럼 꼭 한번 가서 드셔보시고요. 그럼 제 말에 진짜 완전 공감을 하실 거예요. 아, 그리고 여러분, 요즘 날씨가 추웠다 말았다 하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. 그럼 저의 리뷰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. 여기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뚱카롱 여러분들 안녕!